사주팔자에 8가지 글자가 있는데 그 글자에 구멍이 뚫려서 내가 단점이 더 많은 사주다? 이 구멍을 공망이라고 합니다. 이 공망은 유효할까요? 그리고 공망은 어디까지 보면 될까요? 오늘 공망에 대해서 쉽고 재밌게 혼자서도 볼 수 있도록 말씀드려볼게요. 도화 안녕하세요. 사주팔자 쉽게 풀어준 남자 도화도르입니다. 오랜만에 사주팔자 보는 법 영상으로 돌아왔네요. 오늘은 공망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주팔자 만세 이렇게 보면 공망이라는 글자가 있을 거예요. 이 공망은 공치고 망한다 혹은 공허하고 비어있다 이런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데 단어 뜻 자체가 벌써 부정적이잖아요. 아무래도 사주를 보다 보면 여러분들이 부정적인 내용에 조금 더 많이 반응하시기 때문에 공망, 공망, 공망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공망은 딱 제한해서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주팔자에 공망을 다 적용하게 되면 정상적인 사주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 기준으로 공망을 어디까지 보는 게 딱 유효한지, 내 사주팔자에 공망이 있는지 없는지 위치별로 보는 법, 그리고 몇 가지 공망에 대한 토막 상식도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내 사주팔자의 공망을 보려면 내 사주팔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셔야겠죠. 사주팔자 만세로 사이트에 내 생년월일시 입력해 주시고 왼쪽에서 두 번째 글자 이 두 칸을 보실 거고요. 그 다음에 밑에 줄에 내 사주팔자에 어떤 글자들이 있는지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내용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공망의 원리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사주팔자를 보면 위에 줄과 아랫줄이 있죠. 자, 이 위에 줄을 천간이라고 말하고요. 이 밑에 줄을 지지라고 합니다. 천간은 10가지 자연물을 뜻하고 지지는 12가지 동물을 뜻해요. 자, 근데 사주팔자의 기본적인 원리는 이 10가지 위에 글자 그리고 12가지 밑에 글자가 1대1로 매칭을 해서 만들어진 글자를 바탕으로 우리의 인생을 이해하는 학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1대1 매칭이니까 천간의 10글자, 지지의 12글자를 1대1로 매칭하면 이 지지의 두 마리 글자는 짝이 없게 되죠. 자, 이렇게 짝을 못 찾은 두 글자가 사주팔자에 있을 때 우리는 그거를 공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내 사주팔자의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는 뭘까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거를 보는 기준이 있어가지고 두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하나는 내 사주팔자의 왼쪽에서 두 번째 이 칸의 한자가 어떻게 생겼는지 혹은 맨 오른쪽 칸의 글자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는데, 개인적으로 후자는 제 경험상 유효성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왼쪽에서 두 번째 일주라는 글자를 기준으로 내 사주팔자의 공망 보는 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의점이 있어요. 어플리케이션에 나와 있는 공망, 뭐 일공망, 연공망 이런 글자를 연연하지 마시고 제가 지금 표를 보여드릴 겁니다. 이 왼쪽 표에 내 사주팔자의 일주에 해당하는 글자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그 칸에 해당하는 공망을 봐주시면 돼요. 두 가지 사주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사주는 임신일주라고 합니다. 자, 임신일주라는 글자는 여기에 있죠. 자, 그러면 이 임신일주라는 글자의 공망은 뭐에 해당하냐? 요거를 수, 그리고 요거를 해라고 읽습니다. 자, 근데 이 사주팔자는 술이라는 글자가 맨 오른쪽에 있죠. 자, 그러면 이 사주팔자는 이 술이라는 글자가 공망에 해당한다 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사주를 가지고 왔어요. 두 번째 사주는 신묘일주라고 합니다. 이 신묘일주는 공망이 자수 그리고 축토라는 글자거든요. 자, 이 사주를 봤을 때 자수라는 글자가 맨 왼쪽에 있죠. 자, 그러면 이 사주는 공망이 요게 있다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잠시 멈춤해 주시고 사주팔자랑 비교해 보시면서 나에게 해당하는 공망은 어떤 글자인지 두 가지 글자를 찾아보시고 그 공망이 내 사주팔자에 있으시다면 어디에 있는지 한번 봐주시고요. 어떻게 해석하는지는 제가 바로 설명해 드릴 거고요. 없다 하더라도 내 사주팔자에 공망이 없네? 아, 개꿀 하고 좋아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닙니다. 공망도 운으로 들어오긴 마련이에요. 그래서 공망에 해당하는 분들은 내가 몇 년 뒤에 보면 아는지 좋겠죠. 공망운은 누구나 온다. 이 공망운에 대해서도 제가 뒤편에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공망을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단계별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사주 두 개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여러분들 사주팔자에 공망이 있다라고 한다면 첫 번째로 공망의 위치를 확인해 주시고, 두 번째로 그 공망 밑에 있는 글자에 비견겁재, 식신상관, 편재정재, 편관정관, 편인정 이 10가지 글자 중에 하나가 해당할 겁니다. 그게 뭐에 해당하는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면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가 이 세 칸 중에 어디에 있는지, 그 다음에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 밑에 제가 말씀드렸던 10가지 글자 중에 뭐가 있는지를 확인해 주시고, 제가 위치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위치별로 공망 해석하는 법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사주팔자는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는 학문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사주팔자의 오른쪽에 해당할수록 나의 초년기를 의미하고요. 왼쪽으로 갈수록 나의 말년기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가면서 우리가 나이를 먹는다라 볼 수 있겠죠. 아까 공망표로 확인했을 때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가 맨 오른쪽에 있는 분들은, 자, 이 자리를 연주라고 하는데, 연주는 보통 나의 초년기라고 해서 0세부터 19세까지를 의미합니다. 즉 고3 때까지 나의 환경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에 공망이 있는 분들은 나의 조상 혹은 내 집안의 환경 혹은 시대적으로 내가 조금 불리하게 타고났다라 볼 수 있습니다. 즉 내 가정 환경이 별로 좋지 않거나 혹은 내가 나중에 하는 일, 그런 것들이 시대상과 조금 맞지 않을 수 있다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연주에 공망이 있는 분들은 내가 나중에 하는 일에 있어서 트렌드를 열심히 체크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다라 볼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연주는 내 조상, 가풍을 의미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내가 나이가 들수록 조금은 자유로워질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내가 나중에 독립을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받는 영향이 작아질 수 있다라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연주에 공망이 있는 분들 중에서 혹시나 내가 청소년기에 조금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나를 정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지나간 나의 힘듦이 있었다면은 나 스스로 그걸 좀 달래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너무 어렸을 때 결핍이나 심리적인 학대 그런 내용들에 얽매여 있는 것보다는 나 자신의 잠재력이 뭔지 스스로 사주팔자를 보시면서 내 사주팔자 어떤 게 좋은지 이런 장점들을 의식적으로 캐치해 나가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월지의 공망이 있을 때, 월지라는 자리는 보통 내 부모를 의미합니다. 아빠 혹은 엄마라 볼 수 있는데 동시에 내가 20세부터 38세를 의미하기도 해요. 보통 이 20세부터 38세는 내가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직업생활을 하면 동시에 내가 결혼생활을 한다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월지의 공망이 있다고 해서 내 가정생활, 사회생활, 결혼생활 이 모든 것들이 다 부정적으로 풀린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둘 중에 보통은 하나가 풀리거나 여러 가지 의미 중에 보통은 하나 혹은 두 개 정도가 연이 없거나 복이 없다라 볼 수 있어요. 요거는 조금 더 제가 뒤에 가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지의 공망은 부모, 나의 직장, 환경, 내가 만들어가는 가정을 의미하는 부분이 있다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일지의 경우에는 애초에 공망을 일지 기준으로 보기 때문에 공망이 올 수가 없어요. 일지의 공망이 오르면 연주 글자 기준으로 봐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연주의 기준은 좀 많이 유효성이 떨어졌던 부분이 있어서 이 일지 공망은 따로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다만 공망 운이 들어오는 시기는 좀 봐주셔야 되니까 제가 뒤에 설명드린 부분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마지막으로 시지에 공망이 있는 분들, 자, 시지는 보통 내 자녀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내 심리를 의미하기도 하며 내 말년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부분에서 하나가 조금 약할 수 있다. 특히 내 말년에 공망에 해당한다면 내가 말년에 나 스스로 내 노후를 책임질 수 있는 준비를 단단히 해주셔야 한다라 볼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시주에 공망이 있는 경우에는 차라리 내가 미리 알고 있으면 나의 노년의 안위를 위해서 조금 더 미리미리 준비하고 노후 대비를 잘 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여러분들이 지금 보는 컨텐츠가 도움이 된다라 볼 수도 있겠죠. 공망 하나 때문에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는 십성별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10가지 글자, 사주팔자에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가 있는 분들 중에서 비견겁재, 식신상관, 편재정재, 편관정관, 편인정인 이 10가지 글자 중에서 밑에 어떤 글자가 있는지를 보시면 된다라 말씀드렸죠. 자, 이 10가지 글자를 십성이라고 하는데요. 이 십성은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요소, 능력들을 얘기하고요. 그 중에서 특히 육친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육친은 내 사주팔자에서 가장 밀접하게 인연을 맺고 사는 인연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즉 여러분들의 주변인이라 볼 수 있는 거죠. 가령 사주팔자에서 얘기하는 뭐 자녀 복이 없다, 부모 복이 없다, 아빠 복이 없다, 아내 복이 없다, 이렇게 내 인생을 구성하는 내 주변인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거를 왜 말씀드리냐면 공망은 보통 인연에서 강하게 발현되는 경향성이 있다. 그래서 내 사주팔자에 공망이 있다 한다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10가지 글자에서 해당하는 육친, 즉 그 글자가 의미하는 내 인생의 인연과 덕이 없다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공망은 개인적으로 인복에 조금 더 가다 있는 부분이 있다라 볼 수 있습니다. 특정한 어떤 관계와 나와 그 사람의 인연을 보는 거예요. 그 인연이 원론적으로는 약하다라고 해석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설명 하나씩 드려볼게요. 첫 번째로 내 사주팔자에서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 밑에 비견 혹은 겁재라는 글자가 있다면 이 글자는 내가 특히 형제, 자매, 동료, 동급자, 직장 동료복이 좀 없다, 이 사람들과 연이 그리 아름답지 않다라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 공망이라는 글자 밑에 식신 혹은 상관이라는 글자가 있을 때 여성의 경우 식신 상관은 자녀를 의미하고요. 남성의 경우는 와이프의 가족이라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와 관련해서 인연이 약할 수 있다라 볼 수 있고, 세 번째, 공망이라는 글자 밑에 편재 혹은 정재라는 글자가 있을 경우 이 경우에는 남녀 모두 아버지의 복이 없다라 볼 수 있고요. 특히 남성의 경우에는 아내 복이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내뿐만 아니라 이성운이 좀 약하다라 볼 수도 있어요. 네 번째, 공망이라는 글자 밑에 편관 혹은 정관이라는 글자가 있는 경우, 자, 이는 남자의 경우에는 자녀와 연이 약하다 볼 수 있고 여성의 경우에는 남편 혹은 이성운이 조금 없다, 즉 남성운이 없다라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남녀 공이 관성이라는 것은 가정 자체를 의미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을 잘 이루려고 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관성의 공망이 있는 분들은 요즘 최근에 결혼을 했어도 딩크를 유지하거나 굳이 자녀 생각이 없는 분들이 있다라 볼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공망이라는 글자 밑에 편인 혹은 정인이라는 글자가 있는 경우 남녀 모두 어머니를 뜻하고요. 그 다음에 스승, 윗사람, 선배, 나를 도와주고 나를 지지해주는 세력이 약하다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뭐다? 공망은 보통 인복으로 많이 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내 주변인과 나와의 관계를 많이 보고, 보편적으로는 인간관계에서 인연이 아름답게 그려지지 않는다라고 보는 게 유효하다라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시사주로 한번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요 사주팔자에서 임신이라는 글자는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가 술토와 해수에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 이 술토라는 글자가 지금 년지에 있죠. 그리고 이 술토에 해당하는 글자에 편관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위치와 십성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 위치가 지금 년지에 해당하니까 이 사주팔자는 조상과 가풍 혹은 본인이 나중에 하는 일이 시대적인 흐름과 조금 빗나갈 수 있으니까 내가 트렌드에 맞는 일을 하기 위해서 혹은 내가 하는 일을 좀 트렌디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라 볼 수 있고요. 이 사주가 남자거든요. 그러면은 남자 사주팔자에서는 자녀에 해당하잖아요. 그래서 위치로 봤을 때는 초년, 시대 흐름에 맞는 나의 활용, 내 집안의 가정의 복, 내 집안의 가풍이나 집안 자체의 뼈대가 조금 약하다 볼 수 있거나 자녀와 연이 나중에 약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신유라는 일주를 봤을 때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가 자수 혹은 축토잖아요. 지금 자수라는 글자가 시주에 있고 식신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시주는 내 말년을 의미하고 내 심리를 의미하며 내 자녀를 의미한다 했죠. 그러면 이 세 가지 부분에서 조금 약점된다라 볼 수 있는데, 특히 이 자수라는 글자가 여성의 사주팔자에서는 자녀를 의미한다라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사주는 자녀, 나의 심리, 말년 이 세 가지 중에서 특히 위치별로 봤을 때 그리고 십성별로 봤을 때 공통적으로 자녀와 연이 약하다라 볼 수 있는 리딩이 나오죠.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공망이 작용한다면 높은 확률로 자녀 운에서 조금 떨어진다라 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공망을 볼 때는 일단 내 사주팔자를 일주로 봤을 때 공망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시고요. 만약에 있다면 공망이 있는 위치와 그 다음에 공망 밑에 있는 글자 10가지를 보고 그중에 뭘 해당하는지 리딩해서 공통점이 있을수록 조금 더 유효하게 발현된다라 볼 수 있습니다. 다음 내용 들어가기 전에 이 사주팔자에서 이 기지라는 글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혹시 내 사주팔자의 이 네 가지 글자의 의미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일지 번호 영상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고정 댓글에 한번 남겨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공망운 보는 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주팔자에 공망이 없는 경우에도 공망이 적용할 수 있고 좀 유효하게 발현되는 경우가 있다. 그걸 바로 공망운이라고 하는데, 이 사주팔자에서 운이라는 개념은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 공망운에 대한 설명을 제가 좀 깔끔하게 드리려고 하는데, 자, 첫 번째, 공망운이 들어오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 인연적인 부분에서 내 주변 사람들, 아버지, 어머니, 나의 가족, 나의 형제, 자매, 혹은 내 동료, 내 윗사람, 선배 등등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에 비언겁재, 식신상관, 편재정재, 편관정관, 편인정인 여기에 해당하는 글자의 인연이 조금 약해질 수 있는 시기라 볼 수도 있습니다. 즉 내 주변인에게 발생하는 이벤트 때문에 내가 좀 곤욕을 치르거나 혹은 힘들어질 수 있는 시기라 볼 수도 있고요. 이 공망운은 누구나 2년 연속으로 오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망운일 때는 특히 내 사주의 공망에 해당하는 주변인을 조금 잘 챙겨주시는 것이 필요하고, 보통은 가족이 많이 해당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내 형제자매, 아버지, 어머니, 내 자녀 이런 식으로 가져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공망운일 때는 내 주변 사람을 조금 밀착해서 자주 연락도 드리고 하면 좋다라 볼 수 있고요. 두 번째, 사주팔자에서 얘기하는 이 운에는 네 가지 종류가 있어요. 모든 사람의 10년 동안 작용하는 운을 대운이라고 하고요. 1년 동안 작용하는 운을 연운 혹은 세운이라 하고, 월마다 작용하는 운을 월운이라 하고, 하루 동안 작용하는 운은 일운 혹은 일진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공망은 개인적으로 대운과 세운 위주로 보시는 것이 좋고요. 특히 세운이 가장 강력하게 발현된다라 볼 수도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특정한 연도에 해당하는 그 시기에 내가 공망에 해당한다면 그 시기 동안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 주변 지인을 좀 챙겨줄 필요가 있다라 볼 수 있는 거죠. 자, 가령 2023년은 계묘년입니다. 토끼의 해예요. 그리고 2024년은 갑진년입니다. 2025년은 을사년이고요. 2026년은 병오년입니다. 이런 식으로 각 연도마다 해당하는 동물이 있어요. 이 동물에 해당하는 글자에 공망에 해당한다면 그 사람들은 좀 중요하게 봐야겠죠. 자, 그러면 그걸 어떻게 찾느냐? 역순으로 해서 보시면 됩니다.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표를 반대로 보시면 되겠죠. 자, 가령 2014년 그리고 2025년은 갑진년 을사년이라고 해서 진토와 사화라는 글자가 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공망은 2년 연속으로 온다 했죠. 그러면 이 24년과 25년에 공망이 걸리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일주라는 칸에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 기해, 경자, 신축, 임인, 계묘, 방금 말씀드린 10가지에 해당하는 분들은 24년과 25년에 공망운이 오니까 내 인생에 어떤 인연에 해당하는지를 보시고 평소에 연락도 잘 드리고 이런 식으로 내가 해줄 수 있는 도움을 준다면 나쁘지 않다라 볼 수 있겠죠. 이게 가장 많이 유효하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십성 설명드릴 때 이 십성이라는 것은 각자 인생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능력 혹은 역량을 뜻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사주팔자 편재 혹은 정재라는 글자가 공망에 해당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기본적으로 편재 혹은 정재라는 글자가 의미하는 게 뭔지를 알고 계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다라 볼 수 있으니까 혹시 공망을 조금 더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비견겁재, 식신상관, 편재정재, 편관정관, 편인정 이 10가지 글자가 어떤 걸 의미하는지 보시면 좋겠죠. 이 영상은 제가 여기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영상 보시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쉽게 몇 년도에 내가 공망운이 오는지 만세력 어플로 보는 법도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 운이라는 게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24년이 갑진년, 25년이 을사년, 26년이 병오년 이런 거는 제가 사주팔자를 보다 보니까 <laughs> 이제 그냥 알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은 모르시잖아요. 자, 그러면 사주팔자를 봤을 때 공망이 어떤 글자인지 확인하셨으면은 그 글자 두 가지가 있죠. 그 글자는 무조건 연속해서 2년 동안 오기 때문에 그 글자를 사주팔자 만세력 어플에서 찾으면 됩니다. 사주팔자 만세력이 보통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은 8가지 글자가 있고 그 밑에 10의 단위로 끊겨져 있는 수열이 있을 거고요. 그 밑에 1년 단위로 끊겨져 있는 수열이 있을 건데 그걸 보면은 좀 익숙한 글자들이 있을 거예요. 연도가 나타나 있습니다. 2023년, 2024년, 2025년, 6년, 7년, 8년 이런 식으로. 거기에서 여러분들이 해당하는 공망의 글자 비교해 보시고, 아, 내가 그러면 공망이 언제 오네 들어오네? 라는 걸 캐치했으면은 그 시기에 내가 인연의 관점에서 내 주변인들을 조금 케어해 주시고, 두 번째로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의 십성이 어떤 의미인지 알아두시면 내가 거기에 대해서 스스로 자승자박하거나 스스로 리스크를 만들어내는 범하지는 않겠죠. 자, 그렇게 봤을 때 여러분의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 밑에 보면은 비견겁재, 식신상관, 편재정재, 편관정관, 편인정인 10가지 글자가 있을 겁니다. 그 글자에 맞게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십성을 보시면 되는 거예요. 쉽죠? 자, 예를 들어서 이 사주는 임신일주니까 술토와 해수가 공망에 해당하고, 이 술토라는 글자를 찾아보면 2030년에 경술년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 사람은 2030년에 술토라는 글자, 편관에 해당하는 글자에 공망이 오니까 관성 공망에 해당하겠네요. 그래서 이분이 남자라면은 자녀, 여성이라면은 남편에게 이슈가 발생할 수 있다라 볼 수 있겠고, 2031년은 신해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해라는 글자는 이 사주팔자에서 비견에 해당하니까 비견 공망은 뭐다? 형제, 자매, 직장 동료, 동급자라 볼 수 있겠죠. 이분들에게 어떠한 이벤트가 발생할 수 있다라 볼 수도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최근 공망운 관련해서 유명인 분의 사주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바로 주호민 작가님 사주인데, 주호민님 사주 일지를 정미로 알고 있는 분들이 계신데 저는 무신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무신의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무신일주는 인목 혹은 묘목이라는 글자가 공망에 해당합니다. 근데 이 사주팔자에는 공망에 해당하는 글자가 사주 원국에는 없어요. 근데 2022년, 2023년은 임인년, 계묘년이라고 해서 인목이라는 글자, 묘목이라는 글자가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주호민님의 입장에서는 이 2년 동안 공망운이 들어온다라 볼 수 있고, 그러면 공망운이 들어왔으니까 이 공망운이 들어올 때 내 사주팔자의 인연이 누구냐를 보면 좋죠. 근데 자, 이 사주팔자에서 인목과 묘목은 천간, 정관이라고 해서 관성에 해당하는데, 남자 사주팔자에서 관성은 뭐라고 했죠? 가족, 그리고 자녀라고 얘기했죠. 그러면 이 사주는 높은 확률로 이 2년 동안은 내가 자녀 때문에 어떠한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다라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그렇게 발현이 되었죠. 그래서 저라면 굳이 긁어 부스럼을 내지 않았을 것 같긴 하거든요. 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 내 사주팔자에 미리 약점을 내가 알고 있으면은 좋지 않은 시기에는 미리 내가 여기에 대해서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팔자를 공부하는 것이고, 그래서 내 인생 그리고 각자 인생의 리스크가 무엇인지를 사주팔자로 이미 알고 있으면은 내가 조심해야 되는 시기는 어떻게 조심해야 되는지까지 알 수 있으니까, 이런 점에서 사주를 공부한다면 많은 부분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오늘 컨텐츠 끝내기 전에 제가 간단하게 공망 관련된 질문을 인스타 스토리에서 받았거든요. 요거 한번 짧게 제 의견 말씀드리고 오늘 컨텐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공망이 있으면 다 안 좋은 사주냐 라고 했는데 절대 아닙니다. 저는 공망을 때로는 안 볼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사주팔자도 보는 순서가 있습니다. 일간, 일지, 월지, 오행 배치, 십성 배치, 하충의 바 순으로 보는데, 공망은 저는 맨 마지막에 보거나 그렇게 비중 있게 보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도 있겠죠. 가령 공망이 아니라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일간, 일지, 월지, 오행, 십성을 보는 과정에서 어떤 사람들은 리스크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가령 남자 사주팔자에서 이성운이 약간 불안하다, 그런 사주 구조가 있는데 그 사주의 공망이 공망재성이더라고 한다면은 해당 사주에서는 이성적인 부분에서 조금 많이 주의를 해주셔야 된다. 즉 공망은 순서를 맨 마지막에 보고 나쁜 내용이 조금 공망과 해당될수록 강하게 발현되는 경우가 있더라. 근데 모든 사주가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사주팔자에 공망이 하나 있다 해가지고 아, 그 사주팔자는 공망이 있어서 안 좋은 사주다 이렇게 가는 건 절대 아니고요. 공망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비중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더 중요한 건 일간 일지 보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 두 영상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혼자서도 쉽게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로, 공망과 천을귀인이 같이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제가 개인적으로 봤던 경우는 천을귀인이 조금 더 강하게 작용하는 부분이 있어요. 천을귀인이 조금 더 힘이 세기 때문에 공망의 부정적인 기운이 조금 줄어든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막 몇 퍼센트로 더 줄어들고 막 늘어나고 이렇게까지 숫자로 정량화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천을귀인이 공망에 있으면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볼 수 있고, 천을귀인 보는 법은 제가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혹시 사주팔자에 천을귀인이 있다고 아시는 분들은 이 영상도 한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1차 수강생인데 공망을 봐야 하나요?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제가 1차 클래스에서는 공망을 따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다. 2차 클래스에서도 공망은 따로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그만큼 제가 공망 자체를 먼저 우선시해서 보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다만 사주팔자를 봤을 때 누구나 사주에 약한 연결고리가 있어요. 근데 그 약한 연결고리가 오늘 말씀드렸던 공망과 부정적인 내용에서 공통분모가 있다면 그건 조금 유심하게 봐야 한다라고 볼 수 있고, 사실 근데 그렇게 보면은 공망 때문에 내 사주팔자에 약한 고리가 있는 게 아니라 이미 내 사주팔자를 리딩하는 과정에서 약한 고리가 나와 있는데 거기서 공망과 공통분모가 있다면 조금 더 유의해서 보는 것이 포인트인 거지, 공망을 먼저 보고 이 사주팔자는 이렇다라고 보는 거는 아니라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사주만세력에 공망이라는 글자가 있는 분들 혹은 공망에 대해서 평소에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공망 보는 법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사주팔자를 보다 보면 나쁜 내용들이 있잖아요. 사주 보러 가는데 그 나쁜 내용을 듣거나 혹은 그 내용을 내가 알고 있으면 괜히 그 내용에 천착되어서 내 사주팔자의 좋은 점, 장점, 무기, 포텐셜을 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제가 경험해본 결과 내 사주팔자의 단점을 알고 있는 것보다 장점을 알고 있을 때 정말 인생이 그렇게 장점을 잘 발현시키도록 흘러가는 걸 많이 목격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 사주팔자의 장점을 직접 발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인생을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건 여러분들이니까. 그래서 오늘 내용 도움되셨다면, 그리고 사주팔자를 조금 더 재밌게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구독해주시고 저와 하나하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도화도르였고요. 오늘도 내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재밌는 영상 만들어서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사주는 직접 보세요.